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다국어하는 카페 채널을 운영하는 김 박사입니다. Hello, nice to meet you. I'm Dr. Kim, who runs the Multilingual Cafe Channels. はじめまして、どうぞよろしく。私は多国語チャンネルを運営しているキム博士です。您好，认识您很高兴。我是经营多语种咖啡厅频道的金博士。 봉주 엉성때 저시르 도토르 킴즈 기드리제 언카페즈 물티링게즈. Hola, encantado de conocerle. Soy el Dr. Kim, que dirige el canal de café Multilingues. Como vais? Muito prazer. Meu nome é Dr. Kim, que dirige un canal de café Multilingues. Buongiorno, piacere. Sono il Dr. Kim, che gestisce un canal café Multilingues. Здравствуйте, рад познакомиться. Это доктор Ким, которая ведет многоязычный канал кафе. Guten Tag, schön Sie kennenzulernen. Ich bin Dr. Kim, der eine Fliegende Café Kanal betreibt. 자, 오늘도 여러분들과 다국어를 공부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공부할 내용은 네이버 글로벌 회화의 오늘은 한영의 기본 표현에서 오늘 여러분들하고 할 8-4 질문 대답에서 대답할 때, 8-4 질문 대답에서 대답할 때에 관련된 문장을 가지고 공부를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원어민의 발음을 듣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잘 볼 수 있도록 화면을 좀 확대를 하겠습니다. 화면을 좀 확대를 하겠습니다. 자, 잘 보이시죠? 잘 보이십니까? 네, 그럼 원어민의 발음을 듣겠습니다.
문장 아니요.
No.
뭐라고 이야기할까요?
What should I say?
잠시 기다려 달라고 하세요.
Tell him to wait a minute.
그것을 어떻게 말해야 할까요?
How do I put this?
뭐라 답변해야 할지 모르겠네요.
I don't know how to respond.
더는 묻지 마세요.
Don't ask for any more details.
말하지 않겠습니다.
I can't say.
이해가 돼요?
Are you following me?
이해가 안 돼요. 좀 더 쉽게 말씀해 주세요.
I'm not following you. Could you put it more simply?
구체적으로 답변해 주세요.
Could you be more specific?
다른 말로 설명해 주세요.
Could you explain that in different words?
뭐라고 하셨죠?
What did you say?
잘 알아듣지 못했어요.
I'm sorry, I didn't get that.
다시 말씀해 주세요.
Please say that again.
무슨 말을 하는 거예요?
What are you saying?
이건 무슨 뜻이에요?
What does this mean?
네, 여기가 시청 앞이라고 말했어요.
I said this is the front of City Hall.
이건 영어로 뭐라고 해요?
What do you call this in English?
대화.
오시겠다고 미리 전화로 약속하셨어요?
Did you make a reservation?
네. Yes.
네, 잘 들으셨습니까? 네, 그럼 문장을 보기 전에 간단하게 문법적인 용어를 정리하겠습니다. S는 subject로서 주어 얻는 이가가 되겠습니다. V는 verb, 동사로서 뭐 하다 이다가 되겠습니다. O는 object로서 목적어, 얼를은 직접 목적어인 DO가 되겠습니다. 뭐뭐에게는 간접 목적어인 IO가 되겠습니다. C는 complement로서 보어로 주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주격 보어는 SC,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목적격 보어는 OC가 되겠습니다. 그럼 어순을 보시면은 한국어 어순은 주어, 목적어, 동사의 어순이고 영어의 어순은 주어, 동사, 목적어의 어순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문장을 보겠습니다. 문장에서 아니요. 그냥 그대로 no죠. No. 그 다음에 뭐라고 이야기할까요? 해서 여기서는 주어 I가 생략됐다. 그죠? I가 생략이 되었고 이야기할까요? 해서 V가 되겠습니다. 뭐라고는 여기서 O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라고 이야기할까요? 되겠습니다. 자, 영어를 자, 보시면은 what should I say? 에서 I가 S가 되겠네요. 그죠? Say가 V, 그 다음에 what 이게 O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what should I say? 제가 무슨 말을 할까요? 뭐라고 이야기할까요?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잠시 기다려 달라고 하세요. 자, 기다려 달라고 하세요. 자, 달라고 하세요. V죠. 자, 여기서는 목적어가 생략되었습니다. 목적어가 생략되었습니다. 한국어에서는 자, 기다려 OC입니다. OC. 그래서 원래 오형식인데 여기서 목적어가 생략됐습니다. 한국에서는 잠시 기다려 달라고 하세요. 자, 영어를 보시면은 tell him to wait a minute. 에서 tell, 자, V가 되겠죠. him O가 되겠고 to wait 이하가 OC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wait가 다시 V1이 되겠죠. Tell him, 그에게 말하세요. To wait a minute, 잠깐 기다려 달라고 이렇게 분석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그것을 어떻게 말해야 할까요? 자, 어떻게 말해야 할까요? 자, 말해야 할까요? 여기서 마찬가지로 주어 I가 생략되었습니다. 말해야 할까요? 자, V로 보겠습니다. 그것을 자, O로 보겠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어떻게 말해야 할까요? 자, 영어로 보시면 how do I put this? 에서 I가 S가 되겠죠. 그죠? Put이 V, 그 다음에 this가 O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how 어떻게죠? How 어떻게 제가 그것을 말할까요? 분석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뭐라 답변해야 할지 모르겠네요 했을 때 이 문장에서도 I가 생략되었다. 그죠? 주어 I가 생략되었습니다. 자, 모르겠네요가 V가 되겠습니다. 뭐라 답변해야 할지가 전체를 O로 보겠습니다. 자, 그럼 영어로 보시면은 I don't know how to respond this. I가 S 되겠네요. 그죠? Don't know가 V가 되겠고 how to respond가 O가 되겠습니다. 자, 이런 문장을 보통 의문사 플러스 to 플러스 동사 원형에서 의문사 플러스 to, 여기 이때 to 플러스 동사 원형은 to 부정사입니다. To 부정사. 참고로 나중에 to 부정사가 되겠습니다. 시간 나시면은 문법적인 서적을 잠시 참고하면은 이해가 될 것입니다. 여기서는 자세하게 또 설명을 못 드리니까 죄송합니다. 그래서 I don't know how to respond this. 나는 어떻게 대답해야 될지 모르겠다. 되겠습니다. 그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더는 묻지 마세요. 묻지 마세요. 자, V가 되겠죠. 더는 묻지 마세요. 자, 영어로 보시면은 영어로 don't ask for any more details. Don't ask for가 V가 되겠죠. 자, 여기서는 any more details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Any more details 좀 더 자세한 것에 대해서 예, details 자세한 거죠, 그죠? 다시 더 많은 자세한 것을 묻지 마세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좀 올리겠습니다. 말하지 않겠습니다. 자, 마찬가지 여기서도 I가 생략됐죠. 주어 I가 생략됐고 말하지 않겠습니다. V가 되겠죠. 그래서 I가 S, 영어는 can't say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말하지 않겠어요. 말할 수 없습니다. I can't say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이해가 돼요? 이해가 돼요. 여기서는 보면은 주어 you와 주어 you와 주어 you와 그리고 목적어인 뭡니까? Me, me를 다 없습니다. 주어와 목적어가 없습니다. 한국에서는. 자, 이해가 돼요? 자, V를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어로 보시면 Are you following me? S, U, S가 되겠네요. 그죠? 그 다음에 Are following S, following이 V가 되겠습니다. me가 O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Are you following me? 자, 당신은 나를 이해, 제 말을 이해할 수 있습니까? 이렇게 분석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을 보시면은 이해가 안 돼요. 이해가 안 돼요. 마찬가지로 저는 당신의 말을 똑같이 뭡니까? I와 주어 I와 이때는 주어 I와 그 다음 목적어 you가 또 생략되었습니다. You가 생략이 되었습니다. You가 생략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당신의 말을 이해가 안 됩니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V로 보겠습니다. 좀 더 쉽게 말씀해 주세요. 좀 더 쉽게 말씀해 주세요. 자, 말씀해 주세요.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you가 또 생략이 되었고, 그죠? 목적어도 생략되었습니다. it이라는 또 목적어도 생략이 됐습니다. 목적어. 주어 it이라는 목적어도 생략이 되었습니다. 목적어도 없습니다. 자, 그래서 다 동사만 있죠. 쉽게 말씀해 주세요. V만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어를 보시면은 I'm not following you에서 저는 I가 I죠. I'm not following V가 되겠죠. You가 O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당신의 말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could you put it more simply? Yes, you가 S 되겠죠. Put V it O가 되겠죠. 그래서 당신은 그것을 more simply, 좀 더 쉽게 말씀해 주세요. 줄 수 있으세요. 이렇게 되겠습니다. 문장이. 자, 그 다음 문장을 보겠습니다. 구체적으로 답변해 주세요. 자, 구체적으로. 자, 여기서 답변해 주세요. V죠. 자, 그럼 주어 또, you가, 여기는 보시면은, 한국어는 긍정문이고, 영어에서는 또 의문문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답변해 주세요. 이렇게 되겠습니다. 반면에 영어를 보시면은 could you be more specific에서 자, you가 S 되겠죠. 자, B가 V, 자, 이게 SC가 되겠습니다. SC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more specific, 좀 구체적이 될 수 있습니까? 좀 구체적으로 답변해 주세요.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Could you be more specific? 사실은 이 문장이 조금 매칭이 지금 사실은 안 되죠. 그죠? 안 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답변해 주세요. 자, could you be. 그 다음에 구체적으로는 물론 되어 있지만 more specific니까 좀 더 구체적으로 이렇게 분석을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을 보겠습니다. 다른 말로 설명해 주세요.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주어 you와 그 다음에 목적어인 that이 한국어에는 없습니다. 생략이 되었습니다. 자, 설명해 주세요. 그래서 오로지 동사 V, V만 있습니다. 동사 V만 있습니다. 설명해 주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영어로 보시면은 Could you explain US죠. 그 다음에 explain이 V, that O 되겠습니다. 그래서 could you explain that, 그것을 갖다 in different words, 다른 말로 explain, 설명해 주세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문장을 보시겠습니다. 뭐라고 하셨죠? 자, 뭐라고 하셨죠? 했을 때 이때도 마찬가지로 주어 you가 생략됐습니다. 주어 you가 생략됐죠. 그래서 당신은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이런 의미가 되겠죠. 자, 하셨죠? 뭐라고 하셨죠? V가 되겠습니다. 이때 what이 뭡니까? O가 되겠습니다. 자, 영어로 보시면은 What did you say? 그래서 you가 S 되겠죠. Say가 V, what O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What did you say? 당신은 무슨 말을 했습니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잘 알아듣지 못했어요. 자, 알아듣지 못했어요. 마찬가지로 이때 주어 I와 그 다음 목적어 that이 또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동사만 남아 있습니다. 잘 알아듣지 못했습니다. V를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보시면은 I'm sorry, 죄송합니다. I didn't get that. 그래서 I가 S 되겠죠. Didn't get V, that O 되겠습니다. 저는 그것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get이란 동사는 뜻이 엄청나게 많죠. 여기서는 이해하다 되겠습니다. 다음, 다시 말씀해 주세요. 자, 다시 말씀. 이때도 목적어 O, 즉 목적어 O인 that이 생략되었습니다. 그것을 다시 말씀해 주세요 되겠죠. 자, 말씀해 주세요. V가 되겠죠. 자, 영어로 보시면 please say that again is say가 V가 되겠고 that이 O가 되겠죠. 그죠? Please say that again. 다시 말씀해 주세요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을 보시면 무슨 말을 하는 거예요? 즉 이때도 주어 you가 생략됐죠. 자, 무슨 말을 하는 거예요? 자, 여기서 보시면은 말을 뭐 하는 거예요? V. 그 다음 무슨 O가 되겠습니다. 무슨 말을 하는 거예요? 자, 영어로 보시면 What are you saying? 자, you가 S가 되고 are saying이 V가 되고 what O 되겠습니다. 그래서 What are you saying? 당신은 무엇을 말하는 거예요? 이렇게 분석을 하겠습니다. 무슨 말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분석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건 무슨 뜻이에요? 자, 이건 무슨 뜻이에요? 자, 이거 보시면은 여기서 this 이건 자, 주어가 되겠죠. 그 다음에 뜻이에요. V가 되겠죠. 무슨 O를 분석하겠습니다. 이건 무슨 뜻이에요? 이렇게 분석하겠습니다. 영어로 보시면은 What does this mean? 에서 this가 s가 되겠죠. Mean V 의미하다죠. What O. 그래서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렇게 분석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문장 보시면은 네, 여기가 시청 앞이라고 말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은 주어 I가 생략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말했어요가 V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 전체가 O가 되겠습니다. 여기가 시청 앞이라고. 그러면서 다시 여기가 다시 보시면은 S1이 되겠고 이라고 V1 되겠고 시청 앞 SC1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 영어를 보시면은 I said this is the front of City Hall I가 S 되겠죠. Said가 V, I가 S, 네, I가 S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접속사 that이 생략되었습니다. That이 생략됐고 this가 S, S1, is가 V1, the front of City Hall이 SC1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말했습니다. That 이하를, 그러니까 that 이하 전체가 이 전체가 O가 되겠죠. 자, 이곳은 여기가 바로 이제 the front of City Hall 시청 앞이라고 말했습니다. 라고 됐습니다. 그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이건 영어로 뭐라고 해요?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건 영어로 뭐라고 했을 때, 자, 뭐 해요? 라고 해요. 자, 여기 V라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보시면은 이건 O 뭐라고 이게 OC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마찬가지로 주어 you가 생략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이것을 뭐라고 합니까? 영어로 이렇게 분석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영어로 보시면은 What do you call this in English? 에서 you가 s가 되겠죠. Call V, this가 O, 그 다음에 what이 OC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이것을 in English, 영어로 what 무엇이라고 부릅니까? 뭐라고 합니까? 그죠? 뭐라고 합니까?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건 영어로 뭐라고 합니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대화를 보겠습니다. 오시겠다고 미리 전화로 약속하셨어요? 됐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문장이 좀 문장과 영어의 문장이 매칭이 잘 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의미로 소개하겠습니다. 약속했어요? 했을 때 전체적으로 Did you make a reservation이 되겠습니다. 약속했습니까? 그런데 영어에서는 오시겠다고 미리 전화로 이런 내용이 또 없습니다. 그죠? 그래, 약속했습니까? 해서 보시면은 여기에서 또 주어가 생략되었죠. 생략이 되고 오시겠다고 미리 전화. 그럼 보통 같으면은 뭐 Did you make a reservation? 뭐 by phone to come 또는 to come 오시겠다고 하니까 to come 오시겠다고 by phone, by phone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Did you make a reservation to come by phone? 뭐 또 by phone to come 이 문장을 좀 추가를 해주면 좀 좋을 텐데, 자, 일단 이렇게 분석을 하겠습니다. 그럼 영어를 보시면은 you가 s가 되겠고 make가 v가 되겠고 reservation이 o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Did you make a reservation? 당신은 약속을 했습니까? 이렇게 되고 뒤에 여기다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by phone to come, to come by phone 이렇게 넣어주시면은 한국어 문장과 좀 더 의미가 유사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답변이 네, yes 됐습니다. 오늘은 중요하면서도 문장들이 조금 복잡다, 그죠? 복잡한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다국어의 첫걸음인 영어부터 시작을 하니까 열심히 해주시고 이번에도 들으실 때 크게 따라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만이 어휘 다국어의 어떤 실력이 늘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다시 원어민의 발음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따라 해 주십시오.
문장 아니요.
No.
뭐라고 이야기할까요?
What should I say?
잠시 기다려 달라고 하세요.
Tell him to wait a minute.
그것을 어떻게 말해야 할까요?
How do I put this?
뭐라 답변해야 할지 모르겠네요.
I don't know how to respond.
더는 묻지 마세요.
Don't ask for any more details.
말하지 않겠습니다.
I can't say.
이해가 돼요?
Are you following me?
이해가 안 돼요. 좀 더 쉽게 말씀해 주세요.
I'm not following you. Could you put it more simply?
구체적으로 답변해 주세요.
Could you be more specific?
다른 말로 설명해 주세요.
Could you explain that in different words?
뭐라고 하셨죠?
What did you say?
잘 알아듣지 못했어요.
I'm sorry, I didn't get that.
다시 말씀해 주세요.
Please say that again.
무슨 말을 하는 거예요?
What are you saying?
이건 무슨 뜻이에요?
What does this mean?
네, 여기가 시청 앞이라고 말했어요.
I said this is the front of City Hall.
이건 영어로 뭐라고 해요?
What do you call this in English?
대화.
오시겠다고 미리 전화로 약속하셨어요?
Did you make a reservation?
네. Yes.
그럼 수고를 많이 하셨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Bye, see you tomorrow. さよなら、また明日。再见，明天见。Au revoir, à demain. Adiós, nos vemos mañana. Ciao, até amanhã. Ciao, ci vediamo domani. Пока, до завтра. Tschüss, bis morgen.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Please subscribe and like. Thank you.